안녕하세요. 에이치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 오늘은 도봉산 쪽에 와 있습니다. 올라가기 전에 어, 커피 한 잔 먹으려고 하는데요. 여기 입구에 있는 조그만 카페인데요. 조용하고 좋습니다. 한번 오늘 도봉산 올라가서 그 한번 여러분들한테 좋은 거 있으면 조금씩 소개해 드리고 할 테니까요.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좀 이따 만나 뵙겠습니다. 근데 저기가 북한산 도봉산 입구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산행을 시작할 건데요. 북한산이 다 줄기들이죠. 원래 북한산은 그 지금의 지금 효자도 인왕산이 마지막 줄기죠. 이번에 북한산 도봉산이 상당히 유명해갖고 한번 입구에서부터 시작해 봅니다. 아, 한번 올라가 보시죠. 여기도 역시 지원센터가 있네요. 지원센터 있고, 이렇게 지원 탐방 지원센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요즘 뭐 코로나라 그래갖고, 네, 마스크 쓰랍니다. <laughs>
안 쓰게 되면 저 시월 십삼 일부터는 과태료 십만 원을 내게 돼 있어요.
네, 네, 마스크 꼭 써야 됩니다. 저도 몰랐습니다. 예.
여기 그 산에서 마흔한 명이 쓰고 나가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입구에서 조금 올라왔던 이정표 보입니다. 이정표 한번 보실까요? 자운봉, 아까 삼 킬로미터라고 그랬는데 일 킬로미터 왔나 봅니다. 이 점 일 킬로미터래요. 저기 백운대보다는 약간 거리가 더 먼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자운봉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 탐방로도 여기 있네요. 이렇게 탐방로.
컷! 마스크를 써.
여러분, 마스크 쓰고 등산을 해보신 적 있습니까? 숨찹니다. 이거 고문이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자운봉 이 점 일 킬로미터. 약 저번에 백원대 갔던 거보다는 조금 더 긴 것 같습니다. 아까 삼 킬로미터였었는데요. 조금 더 긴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탐방로 안내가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래요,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본격적으로 산행이 진행이 됐습니다. 옛날에 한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온 게 새록새록 기억이 납니다. 참, 저는 평상시 기억이 안 나는데요. 어, 올라오면서 몇 가지 바위들이 있었는데 요런 것들이 좀 기억이 납니다. 참 아주, 어, 시간이 흘러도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시간이 흘러도 그대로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아, 한번 계속해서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요즘 흡연, 음주, 도박 안됩니다. 아, 경사가 이제 제법, 아, 이랬습니다. 경사가 제법. 아, 힘듭니다. 아, 뭐 경사가 여기 만만치 않습니다. 아, 아, 이거 큰일 났네 오늘도. 아, 제가요 지금 죽겠습니다. 아휴, 아, 아, 아휴, 도봉산도 뭔 놈의 계단이 이렇게 많습니까? 아, 미쳐버리겠습니다. 아, 아, 끝났네요, 계단 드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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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좋죠? 어때요? 아, 잠깐만 쉬었다 갈까요? 아, 조금 쉬었습니다. 물 한 모금 먹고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하하. 산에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헬기로 쓰레기 날려야 됩니다. 다 국민의 세금입니다. 쓰레기 버리지 마시고 본인이 버, 버릴 거는 본인이 가져가서 집에서 버리는 걸로. 아, 아, 참 여기 힘드네요. 난코스입니다. 아, 계곡도 약간 있고 그러네요. 아, 조금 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 반 왔습니다. 반. 자운보 일 점 일 킬로미터. 아, 아, 천축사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천축사. 와, 이거 이 계단 때문에 가겠습니까? 이거 계단이 이래요. 와, 씨. 미치겠습니다. 아, 아, 아. 저기서 떠들어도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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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보십시오. 아, 대단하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단하죠? 어, 대단합니다. 아, 보이네요.
거기 꽤 넓다. 거기서 밥, 밥도 해 먹고 밥도 먹고 도시락도 까먹고.
어, 바위도 이쁘죠? 그쵸? 네, 이렇게 천인사. 아, 이렇게 생겼, 이쁘죠? 밑에, 밑에, 아, 아, 이렇게 계곡까지, 여러분, 계곡까지.
그래서 그 현장음이 다 느껴지더라고요.
여기서 봐야 잘 보이는군요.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대단합니다.
네. 무건하면서
좀 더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거의 다 왔네요. 아, 아, 이거 어느 정도 높이 올라오니까 경치가 괜찮네요. 아, 좀 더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정상 거의 다, 다 왔습니다. 아이고, 막판에요. 경사가 장난이 아닙니다. 와, 다 왔습니다. 이제 거의. 보여드려요? 못 믿는다고요? 이래도? 이래도 안 믿어요? 아까 그 바위 맞죠? 그 바위 맞잖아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바위 다 왔어요. 아, 대단하죠? 네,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 옆봉우리는 암벽을 타야만 올라갈 수 있는 봉우리이기 때문에 지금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이네요. 한 분은 완전 정상에 올라갔습니다. 좀 확대해서 좀 안 보이시죠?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분 있고요. 그 위에 또 한 분 있고, 조금 더 확대했죠? 네. 쭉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 정상입니다, 이게. 네, 두 분, 한 분인 줄 알았더니 두 분인가 봐요. 네. 암벽 타기. 어, 스릴 있겠습니다. 어, 다음번에 제가 암벽 타기 가나요?
장난하나?
네, 드디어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경치 좋네요. 아, 이렇게 생겼고요. 바로 옆에 봉우리. 여기가 정상입니다. 정상.
여기도 고소공포증에서 못 오겠다.
괜찮네요. 전경이, 그쵸? 전경이 좋습니다.
어떻게 올라가 여기? 여기를 어떻게 올라가? 여기를?
아,
여기를 어떻게 올라가냐 그러면 팔봉을 어떻게 타?
좋죠? 아주 좋습니다. 아,
팔봉을 못 타지. 그냥 네 줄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아, 진짜?
예. 어느 정도? 어, 이 미터, 이, 삼 미터를
네. 올라온 거 증명됐죠? 네. 아주 좋습니다. 또 이제 내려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정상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정상에 사람들이 많아갖고 조금 경사 엄청나죠? 정상 올라가는 데가. 저기 암벽은 조금 힘, 힘들게 좀 올라갔어요. 좀 미끄럽기도 하고 운동화 신어갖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런 길을 올라갔었던 겁니다. 자, 네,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고요. 조금 더 내려가면 경치 아까 보여드렸는데 그쪽에 한번 또 가서 찍겠습니다. 하산하는 길입니다. 아이고, 힘들어요. 근데 여기는 올라왔던 길과 좀 다른 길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아유, 정신이 하나 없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내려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습니다. 아이고. 자, 여러분들도 등산 좋습니다. 등산 가까운 산 한번 등반 계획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좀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안녕히 가랍니다. 아이고, 오늘 산행 재밌었고요. 다음에 지금 북한산 국립공원을 지금 세 군데, 한 군데가 더 남은 것 같은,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올라갈 때는 천축사에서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다른 곳으로 해서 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자, 즐거웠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다음 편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